사진을 잡는 위치도 그렇고 의제를 조율하지 않았던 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어떻게 나올지 당연히 예상했어야 하는데 그 모든 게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제가 대통령실의 결정권자라면 어제 회담 준비한 실무진들은 갈아치우겠습니다. 우선 먼저 얘기하고 싶은 게 카메라 위치. 이재명 대표가 정중앙에 있는 장면들이 많이 보도됐거든요. 영상으로도 그렇고 사진으로도 이런 보도 거의 대부분 이런 식으로 보도가 됐어요. 영상을 내보낸 쪽에서도 그렇고 카메라 위치가 약간씩 움직이긴 하는데 카메라 위치 또는 사진 위치는 사전에 의전에서 지정해줘요. 그 자리에서만 찍게 하거든요. 이렇게 잡으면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같잖아요. 이해가 안 가는 위치 지정이에요. 게다가 저 뒤에 보시면은 이재명 대표 뒤에 태극기가 있죠. 오른쪽에 있는 게 봉황기예요. 태극기 봉황기 사이에 대통령을 가운데 두고 테이블을 거기 맞춘 다음에 그다음에 카메라 위치를 잡아야 되는데 의전이 대통령 안티입니까? <laughs> 의전이 이재명 대표 의전이에요. 이해가 안 가는 사진들이 나오고. 그리고 두 번째, 이게 더 중요한데 제가 보기에는 내가 결정권자면은 이 실무진들 다 잘라야 된다고. 이 의제 없이 만나자고 했죠. 의제를 사실은 사전에 조율해가지고 그 의제 이외의 얘기는 제한했어야 합니다. 대통령 관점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야 윤 대통령 입장에서 이 사안을, 이 토크를 주도해 갈 수 있는데, 안 그래도 토론에 강한 이재명 대표를 그냥 풀어주니까 막 날아다니잖아요. 면전에서 사과하라는 말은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대통령실 관계자가 했었잖아요. 이것도 세 번째로 잘라야 하는 이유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라는 사람은 정치는 무슨 사적 관계, 친분의 문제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에이, 설마 면전하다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하겠나. 인간 대 인간의 관계면 그게 무례하다고 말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나이브하게 생각한 거예요. 근데 대통령과 야당 대표로 만나는 거잖아요. 국민 적어도 절반씩은 대표하고 있는 거예요. 더구나 총선에서 드러난 민의가 있잖아요. 야당 대표는 그 민의를 전달하지 않으면 그게 무례한 것이고 국민들에게 그게 직무유기예요. 당연히 이재명 대표는 그 자리에 가서는 자신이 좋아하든 싫어하든 그 민의를 전달해야 하는 겁니다. 그게 자기 역할이고, 이재명 대표는 더구나 공사 구분이 아주 분명한 사람이라 당연히 그 말을 할 거라고 예상해야 되는데 사진을 잡는 위치도 그렇고 의제를 조율하지 않았던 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어떻게 나올지 당연히 예상했어야 하는데 그 모든 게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대통령을 준비를 못 시켰으니까 대통령이 속수무책. 제가 받은 인상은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구나. 그래서 뭐라고 하든 대통령은 끄덕끄덕합니다.